프린세스 티니핑 이름 외우기. 사랑의 티니핑 하츄핑. 기품의 티니핑 사품핑. 고움의 티니핑 아름핑. 자신감의 티니핑 뽀니핑. 이상함의 티니핑 차밍핑. 모험심의 티니핑 실크핑. 능청의 티니핑 깨굴핑. 가벼움의 티니핑 나비핑. 개운함의 티니핑 뽀득핑. 숙면의 티니핑 쿨쿨핑. 도도함의 티니핑 야옹핑. 진심의 티니핑 슈슈핑. 얼림의 티니핑 스노우핑. 호감의 티니핑 큐핑. 흥겨움의 티니핑 트로핑. 청순함의 티니핑 이슬핑. 명예의 티니핑 샤를핑. 정중함의 티니핑 젠틀핑. 행복의 티니핑 해핑. 순수함의 티니핑 포실핑. 극복의 티니핑 깡총핑.